캐릭터를 어떻게 고르지? 아, 이렇게 고르는 거구나. 아, 이렇게 스킬들이 다 다르네. 우와. 와, 겁나 많네. 좋았어. 다른 사람들이 아이작을 할 때 난 이걸 해야겠다. <laughs> 이건 멀티도 되니까. 오, Liar Shotgun, 뭐, Shield Slam, Protect and Serve. 아, 이걸 멀티로 하면 때는 그러면 다 직업이 있으니까 되게 좋겠다. 각자 직업이 있으니까. 이게 스나야? 스나 한 판 해볼까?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아, 일단 스킬 정보 좀 봅시다. 이건 기본 공격일 거고, 다이나, Dynamite Toss. 어, 어쩌고. <laughs> Smoke Bomb. 무적 상태야? 아, 투명 상태. 투명 상태에서 뭐 애들한테 stun 먹이고 데미지 사, 백사십 준다고. 육백 데미지. 해보자. 해보는 게 짱이지. 잠깐만. 야, 이거 데미지 되게 센데? 초반이라 그런가? 아니, 내가 난이도 낮춰서 그런가? 좋아, 좋아. 깔끔해. 솔직히 나 이런 캐릭을 원했어. 스나이퍼 같은 캐릭을 원했거든. 야, 딱 원하는 캐릭이네. <laughs> 뭐야 이게. 오, 투명, 투명 됐어. 이제 해파리 내 상대가 안 되지. 해파리 니까지 게 무슨 내 상대가 된다고? 어? 머리를 날려주지. 안녕. 여기서 때려. V로 막타 치면 스킬 쿨 초기화야. 헐. 아, 이것도 무적 처리가 되네. 거의 좋은데? 아, 근데 이거 쿨 타임이 너무 길다. C 스킬이. 막타로 조져야 되는데 이걸. 아.
아, 못 눌렀어 또. 아. 오, 스나도 괜찮은데? 데미지가 워낙 세서. 아, 이게 난이도 때문에 그런 건지 원, 원래 데미지가 센 건지 이거. 오, 폭발 데미지. 개 좋아. 내가 딱 좋아할 만한 템이다. 야, 이거 개 좋은데 이거? 스나가 폭발 데미지면은 저거 어떻게 먹냐 근데? 아, 위에 상자 따면 되겠다. 두 개 딸 수 있겠다. 따주고 다이너마이트 플러거. 좋아요. 근접용으로 먹어주고. 저 하나 더 딸 수 있겠네. 힐. 갑시다. 다 죽여, 다 죽여버릴 거야 이제. 머리 조심해라. 이걸로 머리 날려버린다. 어딨어? 어? 체력을 대가로 아이템을 주십니까? 뭐야 이거? 뭐야 저거? 뭡니까 저거? <laughs> 뇌가 점프를 하는데? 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 안 보여 독 때문에. 아, 저 뭐야 쟤. 좋아, 체력 회복해주고. <laughs> 계속 회복하면서. 좋아. 야, 이 체력 금방 차네. 아싸, 게이드. 야, 체력 차는 거 봐. 야, 씨. 좋아, 좋아, 좋아. 비켜요. 머리를 날려버릴 테니까. 어, 어. 안 보여, 안 보여. 어? 이거 먹을까? 그래, 이게 더 좋겠다. 그, 그 어디지, 근데?
아, 이거 파밍만 하다 <laughs> 끝나는 거 아니야? 그래, 이런 게임은 파밍하는 재미지. 내가 주, 앞으로 죽을 걸 알면서도 파밍을 하는. 아유, 템이 너무 좋은 게 나와가지고 파밍 욕심을 버릴 수가 없어. 체력 회복 좀 하고요. 좋아, 좋아. 야, 얘가 피돼지가 돼가는데, 얘가? 템이 너무 좋아. 회복하는 템이. 그렇다고 공격력이 나쁜 것도 아니고. 근데 어디 있을까, 포탈이. 켜요, 아저씨. 너랑 놀아줄 시간 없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와. 다 죽여버리겠다. 마그마웜이다. 야, 이거 너무 좁은데? 좁은 곳에서 싸우는데? 안 보여, 안 보여. 오, 뭐야, 뭔, 뭔 데미지야. 비벼, 비벼, 이씨. 비벼, 이씨. 좋아, 좋아, 좋아. 오, 야, 데미지 들어가는 거 봐. 야, 씨. 데미지 십사 퍼센트 줄여준다고? 오케이. 야, 아직 십오 초나 남았네? 이십오 초나 남았네? 왜 이렇게 오래 남았어? 보스 죽었는데. 야, 얼음 이거 개 좋네. 처음에는 디스했는데 이거 개똥이네요 이랬는데 개 좋은 거였어. 돈이 많으니까 가서 아이템 좀 더 사옵시다. 아이씨, 장난 아니 너 나랑? 장난해? 어? 내려와. 야, 이거 어떻게 죽이냐? 타이밍 맞춰서 때려야 되나? <laughs> 어떻게 죽이지?
<laughs> 아, 죽였다. <laughs> 망하는 줄. 야, 올라와. Jetpack. Kill 이후에 heal을 해준다고? 오케이. 좋은 템이네요. 저 위에서 뭘 먹을까? 저 무같이 생긴 거 먹을까요? 적은 한 놈 남았고. 물음표 가자고? 오케이, 오케이. 물음표 봅시다. 이속. 이속이 늘었어. 코딱지만큼 늘었네? 코딱지만큼. 아, 어딨어? 밑으로 가야 되는데? 밑으로 어떻게 가지? 돌아가야 되나? 상자다. 아, 이거 썼네, 이거. 아이씨. 디저금통 먹어주고. 점프! 점프! <laughs> 어떻게, 어떻게 하지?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행복해. 지금 이러고 있을 시간이 있나? <laughs> 내려가야 되는데? 아, 일로 내려가자. 빨리빨리 가자, 빨리빨리. 아, 저기 또 파밍할 거 있어. 모래시계. 아까 근데 죽을 때 모래시계 발동했나? 죽기 전에? 너무 빨리 죽어가지고 발동을 못 봤나? 발동했었는데 <laughs> 내가 못 본 건가? 야, 이거 십 초 뒤면 깔 수 있는데. 돈이 모자, 모자르지만 십 초 뒤에 이거 깔 수 있어. 근데 돈도 차네? 찰칵. 저기 열쇠를 더 떨군대. 아니, 돈을 더 떨군대. 아, 저 어디 있는 거야, 쟤? 아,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저기 있지? 어딨어? 저 어떻게 가? <laughs> 어디로 가죠? 나 계속 뺑뺑 도는 느낌인데?
갑시다. 빨리 갑시다. 근데 아직도 난이, 난이도가 이지야. 아까 같았으면 이미 미디움까진 갔었을 텐데 난이도를 낮춰서 그런가? 안녕. 죽어. 갑시다. 진짜 이거 멀티하면 이렇게 재밌겠다. 근데 멀티 때 죽으면은 걔는 계속 못하는 거야? 지켜보고 있어야 돼? 관전해야 돼? 아니 뭐 살리는 스킬 있나? 아, 스테이지 넘어가면 살아나요? 아, 그럼 멀티가 이득이네. 훨씬 이득이네. 이거는 죽으면 끝나는데 혼자 하면. 어딨지? 아, 스킬도 있어? Resurrection skill. 아, 하긴 이게 파밍을 다 각자 해야 되니까 그건 좀 힘들겠다. 어, 저, 저 상자 내가 따려고 했는데 걔가 먼저 따버리고 막 이러면. 비켜요. 너네랑 놀 시간이 없는데. 달팽이같이 생겨가지고 진짜. 뭔가 상자가 있었는데 못 눌렀다. 이쪽으로 가면 있을 것 같아. 없네. 이건 뭐야? 토스트 기계처럼 생긴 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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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나왔어? 미안해 미안해. 아, 왜 이래? 너 안 건드릴 거야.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잠깐만. 아니, 너 이지인데. 저 느낌표는 뭐지? 내 드론 고장 날려고 그러나? 이 게임 아직도 잘 모르겠다. <laughs> 몇 번을 하면서도 잘 모르겠어 지금. 아우 좋아. 까불지 마. 아, 답답해. 빨리 내려와 빨리. 빨리 빨리.
아, 이 물속에서 진짜 너무 답답해. 느려, 느려. 너무 느려. 아, 근데 어딨지? <laughs> 아래쪽엔 없나 보다. 내려갑시다. 혹시 포랄 못 보셨나요? 포랄. 여러분 저 공격하지 마시고. 난 너네한테 관심이 없어 지금. 이쪽, 이쪽 근처에 있을 것 같아. 없잖아! 아! 뭐야? 아, 뭐야 이게. 자, 구십 초 뻑일게요. 아, 내 드론 죽었다. 미안해 드론아, 지켜주지 못해서. 좀 이따 살려줄게. 왜 보스 안 나와? 왜 보스가 없는 것 같지? 비비면서 돌아다니기! 오, 좋아, 좋아, 좋아. 비벼, 비벼. 투명 상태로 비벼. 아, 잘 비벼졌다. 맛있게 비벼졌네요. 와, 공속 보소. <laughs> 오! 네, 투명 상태로 그냥 비비고 다녀도 다 죽이겠다. <laughs> 뭐 이렇게 세? 오버밸런스다, 이거. 어이구. 아, 뭐야, 저 파리 같은 거. 좀 센데? 열네 마리 남았네. 아, 아, 아. 진짜 얼음 한 다섯 개 먹으면은 그냥 돌아다니기만 해도 끝나겠네, 게임. 아홉 마리 남았죠?
헉! 돈 봐봐. 이천 원 있어. 그냥 사. 다 사. 이건 뭔 템이죠? 힐이네, 힐. 힐 필요 없어. 아, 힐 가져가자. <laughs> 힐 불안해. 돈은 많으니까 이 열쇠 필요가 없어. 자, 여섯 마리 남았죠. 아, 돈을 썼는데 왜 줄질 않아? 돈 버그 걸렸나? <laughs> 돈 버그 걸렸나? 네 마리. 어? 먹어, 먹어. 헉! 이 뭐야, 이 폭죽 같은 건. 상자를 열 때마다 폭죽이 발사됩니다. 적을 뒤로 넉백시킵니다. 방금 상자 열었는데 왜 안 터졌어? 아, 아니구나. 내가 열고 내려갔구나. 아, 어딨어? 내 말이. 아직도 난이도가 근데 미디움이네. 어딨죠? 아, 있다. 아, 아까 내가 떨어뜨린 드론도 있어. 드론아, 내가 아빠가 다시 찾으러 왔단다. 내가 널 다시 찾으러 왔어. 많이 기다렸지? 살 거 다 샀나? 네, 더 사. 이제 살 거 없죠? 넘어갈게요. 자, 바로바로 넘어갑시다. 이거 좀 엔딩 좀 봐, 봐보자. 어, 이렇게 된 이상 엔딩, 어씨. 엔딩을 봅시다. 삼백이십구 원? 껌값이네. 내가 좀 이따 사줄게. 기다려. 어, 멧돼지다. 안녕. <laughs> 잠깐만. 좀 이따 다시 올게요. 지금 시간이 안 된 것 같아요. 너무 사람이 많아서 나중에 다시 올게요. 아니, 맛집인가 보네. 사람이 많은 거 보니까. 얼음 조각 모으고 올라간다. 기다려라. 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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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잠깐만. 뭐야, 무슨 일이지? <laughs> 뭐, 무슨 일이지? 야, 이거 진짜 도미노 효과네. 한번 죽으면은 애들이 그냥 줄지어서 다 죽어버려. 봤어요? <laughs> 도미노 효과? 돈은 어느덧 천 원이 더 있고, 뭐야. 수갑. Enemy slow. 오케이. 계속 나와, 아주. 어? 죽어, 죽어. 깃발 꽂았어. 어? 깃발 꽂았다. 뭐야, 이게. 자, 좀 파밍 좀 하고 올게요. 삼백 원짜리? 어, 사. 에너지 쉘인가, 이거? 어. 별로 필요는 없는데, 사줍시다. 또, 또 뭐 어딨어? 상자 어딨어, 상자. 야, 이 캐릭터 자체 스킬이 너무 좋네. 저건 뭐야? 저거, 저거, 잠깐만, 저거. 저 아까처럼 또 신캐 열리는 거 아니야, 저거? 왠지 생김새가 딱, 딱 보니까 제단같이 생긴 게 뭔가 나올 것 같아. 아니네. 낚였네요. 아무것도 없어? 뭐야, 이 쓰레기. 사람을 설레게 만들어? 상자다. 좋아. 이속. 삼백이십구 원. 까주지. 이것도 힐인데? 어, 전투에서 벗어났을 시에 즉시 힐이 된대. 이제 더 이상 파밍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저 위도 솔직히 가보고 싶은데 <laughs> 그냥 갈래. <laughs> 귀찮아. 야, 이거 깨겠다. 이번에 진짜 깨겠다. 이 얼음, 아, 어, 잠깐만. 어. 아, 뭐 하는 거야. 긴장 풀렸어? 엔딩 봐야 된다고, 엔딩.
긴장이 풀렸어. 야, 저 멧돼지 불쌍하게 누워있는 거 보세요. 어, 맛있겠다. 돼지고기 먹고 싶다. 갑시다. 다음 스테이지. 어, Temple of the Elders. 야, 어딨냐? 포탈 줘, 그냥. 아유, 그냥 깼잖아, 이거. 포탈 줘. 그냥 들어가자. 저 상자 뭐야? 삼천이백구십일 원? 저 어떻게 먹지? 저 올라갈 수도 없는데? 이 단 점프 한 세 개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깃털? 저 먹어보고 싶다. 저 까면 왠지 대박 좋은 템이 나올 것 같아. 아니? 뭐야? 제트팩 어떻게 쓰는 거야? 저, 저, 지금 제트팩 하나 있는 거 아니에요? 제트팩 어떻게 날지? 나는 법이 있나? 사백십이 원짜리. 아까 저거 보니까 이거는 껌값으로 보이네. 아이고. 점프 꾹 누르면 된다고? 안 되는데? 제트팩을 많이 모아야 되나? 어? 왜 약간 좀 다르게 생겼어. 설마 이게 막탄? Overlord 어딨어? 에이, 벌레들, 에이, 벌레들. 야, 벌레들아. 내 앞에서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네, 좀만 기다려. 한 마, 한 마리 죽는 순간 너네 다 죽는 거야. 어? 알지? 알지, 알지? 야, 너네 좀 많이 뭉친다. 어쩔 건데, 어? 너네도, 어, 죽자, 어, 죽자. 죽어야지. 죽을 때 됐어, 어. 오케이. 자, 좀 이따 삼천 원짜리 사야지. 거의 세스코 수준. 안녕하세요, 세스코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딱 한 마리 죽이는 순간 주변의 벌레들도 같이 박멸. 아, 뭐 평타만 눌러도 다 깨네, 이거. 아, 또 벌레다. 야, 얼음 한 다섯 개 먹으면 진짜 개세겠다. 근데 Overlord 어딨어? 나 Overlord 본 적도 없는데. 아, 뭐야, 뭐야, 왜 이래.
죽어, 죽어. 밑에 있어? 어머, Overlord 아까 내가 상자 까는 로켓에 맞아갖고 몇 대 맞았나 보네. 그럴 수도 있지. 쨘가? 너니? Overlord? 아, 얘다, 얘다. 미안한데 죽어. <laughs> 얘 내 드론에 맞아 죽는데?